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예수를 믿으십니까? 왜 기독교인이 되셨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근사해 보여서 예수를 믿으십니까? 교회 나오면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까? 사람 만나기 위해서 예수를 믿습니까? 또 예수 믿는 부모님 때문에 교회를 다니게 되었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까? 그런 것 말고 예수를 믿는 진짜 이유가 무엇입니까? 도대체 왜 예수를 믿습니까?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를 믿습니다. 구원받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를 믿어야만 구원받기 때문에 예수를 믿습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
여러분, 예수 믿으면은 부자가 되고 건강하게 살고 자녀들이 잘 될까 기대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예수 믿지 않아도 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 구원받고 천국 가는 일입니다. 여러분, 구원이 무엇일까요? 구원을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지만은 한마디로 바꾼다면 천국입니다. 구원은 천국을 얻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구원을 받으면 천국이 내 마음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천국의 기쁨을 맛보고 천국의 생각을 하고 천국의 꿈을 꾸고 천국의 말을 하며 살고 천국의 삶을 삽니다. 이 세상에서 천국 백성으로 삽니다. 그런데 오늘날 구원받은 우리들이 천국 백성으로 천국의 원리대로 살고 있을까요? 구원받은 사람이 꿈꾸고 살아야 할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마태복음 20장의 비유는 적어도 1년에 한 번쯤은 설교를 통해서 듣는 그런 말씀입니다. 20장 1절 시작이 천국은 마치라고 시작합니다. 천국이 어떤 나라인지 예수님께서 아주 쉬운 이야기로 비유를 들어 설명해 주신 말씀입니다. 1절부터 보면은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여기 포도원이라는 말도 나오지만은 천국은 정확하게 보자면은 포도원이 아니라 집주인과 같다는 거예요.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그 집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그가 하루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씩 주기로 품꾼들과 약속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내 일하게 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루 시작은 해가 뜰 때 시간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해가 뜨는 새벽 6시쯤 거리에 나가서 일꾼들을 모아서 포도원에 들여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제3시, 새벽 6시부터 제3시면 오전 9시쯤이지요. 또 나가서 일꾼들을 찾아서 포도원에 들여보내요. 제6시, 12시쯤이지요. 가니까 또 일꾼들이 거리에 있어요. 또 포도원에 들여보내요. 제9시, 오후 3시쯤에도 나가니까 일꾼들이 또 있어요. 또 포도원에 들여보내요.
그리고 여기 6절에 보면은 제11시에도 거리에 나가니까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11시라는 것은 이제 해가 저물어가는 시간이에요. 이제 일할 시간이 1시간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 집주인은 그 시간에도 나가서 서 있는 사람들을 포도원에 들여보내서 일하게 합니다. 그래서 맨 나중에 포도원에 들어간 품꾼들은 잠깐 1시간쯤만 일을 했을 뿐입니다. 오늘 비유의 포도원 주인이 그런 일을 했어요. 하루 종일 거리에 나가서 그 일꾼들을 포도원에 들여보내서 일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어서 이제 주인이 청지기에게 품꾼들을 다 불러다가 품삯을 나눠줘라 하면서 보통의 경우는 일찍부터 들어온 일꾼부터 품삯을 줄 거예요. 수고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비유에서 보면은 나중에 들어온 사람부터 불러서 품삯을 주는데 그 제11시 오후 5시 늦게 들어와서 잠깐 일한 일꾼에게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하루 일한 품삯을 줍니다. 그러자 일찍부터 들어와서 오래 일한 일꾼들이 그걸 보고 기대합니다. 저렇게 잠깐 일한 일꾼에게 하루 품삯을 주었으니까 오래 일한 우리들에게는 더 많이 주지 않겠나 그렇게 기대했는데 어찌 된 일입니까? 아침 일찍 들어가서 하루 종일 고생하며 일한 그들에게도 똑같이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을 볼 때 우리는 주인이 품삯을 공정하게 나눠줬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조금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줬다면은 더 오래 일한 일꾼에게는 더 많이 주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그래서 포도원에 일찍부터 들어와서 하루 종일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힘들게 일하는 일꾼들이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받고 집주인을 원망. 그러자 주인이 말합니다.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주인은 잘못한 것이 없어요. 처음에 약속한 대로 하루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씩을 똑같이 나눠줬어요.
그런데 주인을 원망했더니 14절에 주인이 단호합니다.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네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입니까? 여러분, 바로 이런 곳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천국이 바로 이렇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이 비유의 포도원 주인과 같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비유의 이 포도원의 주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보통 포도원을 운영한다고 하면은 그 포도를 잘 가꾸어서 열매를 많이 따다 팔아서 돈을 벌기 위해 포도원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비유의 이 포도원 주인을 보면은 돈을 벌려고 포도원을 운영하는 사람 같지 않고 사람들을 불러다 일을 시키고 그들에게 품삯을 나눠주기 위해 포도원을 운영하는 사람 같습니다. 돈을 벌려고 포도원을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일꾼들에게 품삯을 주기 위해서 포도원을 운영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것이 내 뜻이니라 했습니다. 바로 천국이 이와 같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의 천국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는, 천국의 모델하우스라고 할 수 있는 교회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이 땅의 교회도 오늘 비유의 포도원과 같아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들을 보면은 교인들이 많이 모이면은 교회를 키웁니다. 예배당을 크고 높이 짓고 포도원을 크게 확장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비유를 보면은 교회들이 그 포도원보다도 일꾼들을 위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을 위한, 교인들을 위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을 예배, 선교, 교육, 친교, 봉사 이렇게 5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일들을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일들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사람들이에요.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에요.
오늘 포도원 주인은 포도원 잘 되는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포도 많이 따서 돈 많이 버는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늘 비유의 포도원 주인은 일꾼들에게 일자리를 주고 그들에게 품삯을 나눠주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천국이 그와 같다라는 말씀입니다. 교회가 그와 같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아 천국 백성이 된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그런 인생관, 그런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포도원이에요. 여러분의 사업과 직업이, 가정이 다 포도원. 그 포도원 가지고 우리가 가져야 할 목적과 비전이 포도원을 크게 만드는 것보다 그 포도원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줄 수 있어요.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사업이, 여러분의 직장이, 여러분의 삶이 그런 포도원이 되어야 합니다. 포도원이 잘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사람들, 배고프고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위한 포도원이 되어야 합니다. 요즘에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사회적 기업이라는 회사들이 있어요. 사회적 기업. 우리 교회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주로 많이 합니다. 그리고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도 이런 사업을 하는데, 이 사회적 기업이라는 것은 돈을 벌기 위한 회사가 아니고 사람을 고용하고 사람에게 일자리를 주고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을 먹고 살게 해주는 회사입니다. 이 사회적 기업들은 돈을 많이 버는 데 목적이 없어요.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일터를 주고 그분들에게 어느 정도의 생활비를 벌게 해주고 그리고 일하는 보람을 갖게 해주는 그런 사업입니다. 정말 우리 하늘교회도 할 수만 있으면 해보고 싶은 사업이에요. 우리 교회가 어느 정도 기금을 만들어서 그런 사회적 기업을 운영한다면, 어떤 공장을 운영하든지 무슨 택배 회사를 운영하든지 또 무슨 식당을 운영하든지, 그래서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불러다가 일자리를 주고 생활비를 벌게 해주는 그런 일을 교회가 할 수 있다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오늘 포도원 주인이 한 일을 실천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비전을 가지고 천국 백성으로서 이 세상을 살고자 한다면 삶의 패턴을 크게 바꿔야 돼요. 오늘 비유의 포도원 주인과 같이 살려면 인생관을 바꿔야 돼요. 지금까지는 오로지 나만 위해 살았어요. 나만 위해 썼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천국 비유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씀씀이의 방향을 나 자신으로부터 밖으로 돌려야 돼요. 특별히 우리가 개인적으로도 그런 일을 할 수 있지만은 교회를 통해서 그런 삶을 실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여러분의 헌금으로 하늘교회는 주보를 보세요. 여러 교회들과 선교사님들 또 여러 가정들을 매월 돕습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에게는 매월 30만 원, 20만 원 이렇게 보내고, 또 우리 교회들도 또 20만 원, 10만 원 이렇게 보내고, 우리 가정들도 10만 원씩 매월 돕습니다. 하늘교회는 지난 30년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리고 2년 전부터입니까? 절기 때마다 이웃사랑 헌금을 드려서 선한 사마리아인 선교회를 통해서 투르키에 그 지진이 났을 때 피해 돕기 성금도 보내고, 또 울산에 울진에 산불이 났을 때 구호금 보내고, 그리고 실로암 안과병원에 어린아이들 개안 수술하는 그 개안 수술비도 보냈습니다. 이런 일들이 오늘 예수님 비유의 포도원 주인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천국의 원리를 실천하는 일들입니다. 이런 일들을 우리가 좀 더 힘차게 하기 위해서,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내 것을 과감하게 내놓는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이기심을 물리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내 것을 과감하게 헌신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 천국의 원리를 따르고 천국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 일을 하려면 그런 헌신이 우리의 물질 생활의 첫 번째가 되어야 합니다. 쓰고 남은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제일 첫 번째 것을 떼어서 바치고 그 다음에 내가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인들의 헌금의 기본이 11조인데 희한합니다. 내가 쓸 것을 다 쓰고 11조를 하려면 할 수 없어요.
돈이 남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내 쓸 것 먼저 쓰면 11조 드릴 수 없습니다. 남은 것이 없기 때문이에요. 항상 쪼들리고 부족합니다. 그런데 11조부터 먼저 떼서 바치고 쓰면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쓰고도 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천국의 원리입니다. 구약성경 말라기 3장 10절부터 12절의 말씀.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온전한 11조를 드려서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고 하셨어요. 그러면은 메뚜기를 금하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어지지 못하게 하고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고 너희 땅을 아름답게 하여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교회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우리 교인들이 대부분 연세가 많으시고 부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 재정이 항상 부족한 상태에서 교회 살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형편에 맞춰서 하려니까 해야 할 일, 꼭 필요한 일을 하지 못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한 일인데, 우리 가정의 자녀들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지도할 젊은 교육 전도사나 부목사들을 세워야 하는데 부족한 교회 재정 때문에 필요한 지도자를 세우지 못하고 이래저래 때우고 나오고 있습니다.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이런 자세는 믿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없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뭐하는 것입니까? 영혼을 구원하고 그리고 사람을 천국 백성이 되도록 가르치고 키우는 믿음의 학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재정이 어렵다고 핑계대고 그런 일 제대로 못하면 무슨 교회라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내년 2024년 계획을 세우는 정책 강의를 이제 곧 시작하는데 우리 장로님들에게 그렇게 제안하려고 합니다. 교회 재정이 적자가 나더라도 유치부도 만들고 교회 학교를 지도할 교육전도사도 몇 명 세워서 제대로 합시다. 이렇게 제안하려고 합니다. 교회가 필요한 일을 하다가 적자가 나고 재정적으로 어려워지는 것은 실패가 아니에요. 교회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못하는 것이 실패지 해야 할 일을 하다가 적자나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회 여러분들도 교회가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헌금 생활에 좀 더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11조도 온전한 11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바라시는 일에 힘쓰고 나가면 절대 우리를 망해하지 않으시고 약속하신 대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쌓을 것이 없는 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비유의 주인이 사람들에게 포도원에 들어가 일하라고 불러주는 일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하늘나라 포도원의 일꾼으로 불러주셨어요. 지금 우리가 세상에서 사는 거, 교회에서 봉사하는 거, 모든 것이 천국 포도원에서 일하며 사는 삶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능력과 행복한 가정, 일할 직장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교회를 맡겨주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일찍 왔느냐 늦게 왔느냐 따지지 않으시고 똑같은 은혜를 나누어 주시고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해 주십니다. 오늘 비유의 마지막 30절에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하셨는데 천국이 그런 곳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 가르쳐 주신 천국이 어떤 곳인가 알고 그 천국의 원리를 실천하게 삶으로 우리 천국의 놀라운 부흥과 기적을 맛보며 사는 우리 하늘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 포도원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불러주시지 않았다면 아무 쓸모없던 저희들을 아름다운 포도원으로 부르셔서 일하게 해주시고 오늘날 과분한 품삯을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값없이 받아 구원을 받고 천국 백성으로 살면서 천국의 원리를 따르지 못하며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이제 천국의 원리를 알고 세상의 계산을 초월하여 천국의 원리를 실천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늘교회와 모든 지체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